자, 다음 제수피기님 대 샤르망님. 야, 샤르망님은 말할 게 없네요.
음.
의상으로서 제가 말할 게 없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뿌숑 빠숑 뿌숑. 그레텔과 윈슬로 이거 했었고. 이상형 월드컵이요? 기다려봐. 어떤 이상형 월드컵 근데? 나 판다TV 나오는데?
<laughs> <unintelligible>
<laughs> 아니, 난 이런 걸 진짜 안 본다니까? 아, 억울해.
어 보니까 뜨는 거지.
아니, 보면은 오히려 나한테 광고를 안 하겠지. 어차피 가입돼 있는데. 이거 아까 아프리카 여성 버츄얼 버튜버 BJ 이상형 월드컵.
예 좋습니다. 예예.
한 32강? 자, 32강 할게요. 자, 한결님과 플린님. 자, 한결님 되게 유명하시죠?
맞아요.
아, 두 분 다 공교롭게도 헤드셋을 쓰셨네. 눈 색깔도 비슷해, 하필. 근데 저는 좀 약간 포인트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이게 약간 일시정지 키랑 재생키 그리고 넘어가기 키를 붙이신 거 보면은 유튜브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, 전.
어. 어 또 그건가 보다. 플리가 약간 플레이리스트 이런 느낌도 있잖아.
아, 그래서 플리님.
그래서 어.
전 되게 센스적으로 봤을 때나 이럴 때 제 취향적으로, 이 캐릭터의 취향적으로 봤을 땐 이쪽이 더, 예, 할 말이 많네요.
어어. 어. 음.
햇빛님 vs 유체리님. 이 노란 색깔에 이 파란 색깔로 이렇게 포인트. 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파란색에 눈이 많이 가긴 해요.
<laughs> 빨간색보단 파란색이 좋으시다?
캐릭터가 파랑이라. <laughs> 하필이면 오른쪽이 빨간색인데.
<laughs> 아.
<laughs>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죠. 아, 그 느낌이 아니라.
<laughs> 아아 예예. 아 아니에요? 아 예.
아, 그 느낌이 절대 아니고요. 그냥 제 캐릭터가 파란색인 거라.
음.
저는 햇빛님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제수피기님 대 샤르망님. 야, 샤르망님은 말할 게 없네요.
음.
의상으로서 제가 말할 게 없습니다.
<laughs> 호불호 있는.
<laughs> 솔직히 말해서 남자는 눈이 일로밖에 안 가죠, 사실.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그냥 눈이 더 많이 가는 쪽으로 누를게요.
고.
솔직히 말해서 그냥.
네 그쵸.
예. 아니, 어쩔 수 없어. 아니, 보라고 만든 거잖아. 그지? 은초롱님 vs 앙또님. 은초롱님 같은 경우에는 의상이 약간 소개팅 복장 느낌스.
어. 뭔가 화질이 뭔가 하두리 감성 이런 느낌이에요.
<laughs>
아 근데 그게 저는 오히려 또 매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.
매력. 아, 매력인가요?
네 왜냐면 좀 뭔가 뽀샤시해져 가지고 뭔가 은초롱이라는 그 이름과 좀 알맞다고 해야 되나?
아, 뭔가 어울린다.
어.
그냥 이 GIF 자체가 닉네임이랑 어울린다.
어 오히려 어울려요.
그리고 딱 이 움짤 같은 경우가 약간 방금 전에 채팅창을 이쪽에서 확인하셨죠? 싹 확인을 하시는 모습. 이 소통을 되게 열심히 하신다. 잘하시는 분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앙또님 같은 경우는 일단 웃상이세요. 계속 웃고 계시고 채팅창 확인 빠르시고, 그리고 발로란트 좋아하실 것 같아.
약간 장난기 많을 것 같
<laughs> 그지?
<laughs> 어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<laughs> 발로란트 좀 좋아하실 것 같고, 뭔가 목소리도 카랑카랑 하시면서 그런 약간 골플 구간, 골플다 구간에 계실 것 같은 뭔가 이미지가.
<laughs> 어 예예.
열심히 하시면 다이아 가시고, 거기서 이제 이게 잘 안 된다 하면 이제 배치로 골드 나오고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이시지 않을까.
어 표적인데요?
아, 뭔가 느낌이 그렇지 않나요?
<laughs> 예 근데 그게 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전부 다.
뭔가? <laughs> 자, 앙또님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챈나님 vs 스위덴님. 챈나님 같은 경우에는 요런 이 앙증맞은 포즈. 이게 남자의 마음을 녹이죠.
맞아요, 맞아요. 요런 거, 요런 거.
윙크도 되게 잘하시고 손가락에 이거, 이 묶은 거.
그러니까 저런 포인트도 너무 좋아요. 지금 퀄리티가 아바타가.
자, 요런 게 이제 남자의 마음을 또 흔듭니다. 되게 이쁘시고, 스위덴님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편집할 때 봤어요. 봤는데 노래를 일단 되게 잘 부르시는 걸로 압니다.
네. 근데 이분도 약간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요.
눈빛이 약간 남자를 홀리겠다.
어 맞아, 맞아. 딱 그런 느낌의
약간 눈웃음이 약간 있으시고.
어 맞아. 오타쿠들은 그런 거에 또 껌뻑 죽거든요.
사실 근데 오타쿠 시점으로 봤을 때는 챈나님이지 않나 싶어요.
사실 맞아요. 저기에 못 안 넘어갈 남자 없거든요 사실.
<laughs> 여기가 좀 세요.
여자도 넘어가 저런 거는.
상대를 조금 잘못 만난 느낌스.
이 짤이 너무 세다 이거.
이건 솔직히 말해서 만드신 분이 챈나님을 좀 좋아하지 않나.
<laughs>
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온자두님 vs 루엘님. 온자두님 같은 경우, 자, 이런 빵모자. 제가 빵모자도 좋아하거든요. 이거 어울리는 사람 많지가 않아, 빵모자가.
아. 어 맞아, 맞아.
진짜 없어. 내가 살면서 한 번밖에 못 봤어, 빵모자 어울리는 사람.
저도 산 후로 1 번도 안 썼거든요.
아, <laughs> 미날씨 빵모자 <laughs> 있어요?
있어요 1. 네 1 있어요.
아, 나중에 만날 때 써줘요.
<laughs> 응 버렸어요 이미 그거.
<laughs>
<laughs>
오요님 vs 이큐님. 오요님 보면은 머리 뒤에 날개가 있어요. 이게 새가 뒤통수에 붙어있는 걸 수도 있고. <laughs> 그건 아니겠죠? <laughs> 그러니까 지켜주려고 헤드샷 방지.
혹시 모르죠. 뒤에서 이렇게 어? 그니까, 그니까.
헤드샷.
어?
<laughs> 오요님 캐릭터 잘 만드셨다.
퀄리티가 좋아요.
새 컨셉인가봐. 약간 다 날개 같고 약간 되게 예쁩니다.
어 맞아.
자, 이큐님 같은 경우는 약간 무슨 컨셉인지 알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노래하는 약간 여우.
약간 다 한 850년 정도 사신 구미호이지 않을까. 약간 그런 컨셉. 노래 얘기했는데 진짜 음표가 이렇게 딱 있죠. 헤어핀으로. 그 여우 집안에서도 막내딸이었을 것 같아. <laughs>
이거 약간 이 사이 안 좋은데 인간이랑 얘는 좀 꿈을 품고 있는 거야. '내 노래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 주겠어.'
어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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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이런 꿈을 좀 꿈을 갖고 내려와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니까 방송을 하고 있는 거지.
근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난 이쪽인 것 같아. 겐치로 이큐님 하겠습니다.
개인적으로 진짜 이큐님 컨셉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마법 스피커시래.
마법 스피커?
종족이 스피커셨어. <laughs> 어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거든 금방.
아, 그랬어? <laughs>